자, 닫힌 구간에서 이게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지금 주기가 4란 얘기니까 F34는 F2랑 똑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근데 이게 지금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다라고 했기 때문에 2일 때 좌극한, 우극한이 같을 거예요. 그럼 2를 그냥 여기다 넣으면 되기 때문에 답은 마이너스 12다. 그냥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얘가 A랑 B를 사실 안 구해도 괜찮아요. 물론 A, B 구할 수는 있는데 그래서 답만, 그러니까 A, B를 구한다라고 접근을 하면 2를 넣었을 때 마이너스 12가 나와야 되고 이게 우극한이면서 좌극한도 구해보면은 뭐 4 플러스 2A 플러스 B 이렇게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지금 0이랑 4일 때 함수값도 똑같아야 되니까 여기다 0을 넣으면 B가 나올 거고 4를 넣으면 마이너스 6이 나올 거니까 B는 마이너스 6. 그러면 A는 마이너스 5 뭐 이렇게 나오긴 할 텐데 이거 몰라도 답은 구할 수 있다. 왜냐면 이게 F34라고 했기 때문에 이게 주기함수 성질에 의해서 F2를 구하는 그런 개념이 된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